네, 영화 부문의 남자 신인 연기상 후보에 올라와 계신데요. 원 안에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그다음에 이정은.
네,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정말 많은 취재진 여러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활짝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올 상반기 때 또 눈부신 드라마에서 눈이 부시게 해서 멋진 활약하셨던 남주혁 씨인데요. 좋은 성과 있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렇게나 많은 팬들이 김혜자 선생님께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 남녀노소 우리 김혜자 선생님을 사랑하지 않는 대한민국의 팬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서 오세요. <laughs> 네, 김혜자 선생님께 뜨겁게 호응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원 안에 서셔서요. 시선은, 네, 원 안에 서셔서요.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와, 오늘 드레스도 정말 우아의 끝판왕이십니다. 네, 시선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백상예술대상에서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무대 아래로 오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 정말 많이 카메라를 또 높이 들고 계십니다. 손호준 씨 원 안으로 서셔서 네, 지금 싱긋 웃으셨는데요. 멋진 포즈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뭐 드라마면 드라마, 뭐 예능이면 예능, 종횡무진하고 계신 손호준 씨 오늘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렇게 많은 팬들이 한지민 씨를 기다리셨습니다. 네, 조심해서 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드레스가 또 정말 한지민 씨와 찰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조심해서 올라와 주시고 원 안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시선은 왼쪽부터 보실까요? 자, 이어서 가운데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카메라들 많이 있습니다. 네, 한지민 씨의 우아한 이 자태 그리고 멋진 미소 시상식 안에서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